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내일 만나요. 제가 아까 전에 일어났어요. 지금 제가 몇 시에 일어났는 줄 알아요? 엄마 핸드폰으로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여섯 시 오십 분에 일어났어요. 동생은 자고 있고 저는 너무 빨리 일어났어요. 저는 꿈에서 아, 꿈은 관련이 없고요. 왜 이렇게 빨리 일어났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열한 시에 가야 되는데요. 열, 열, 여섯 시에서 다섯 시간을, 다섯 시간을 넘어서 열한 시로, 열한 시에 가야 하거든요. 바닷가에서 놀아도 돼요. 근데 바닷가에는 진짜 물 때문에 찍을 수가 없어요. 응. 근데 수영장은 찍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저희밖에 없거든요. 대충 그래요. 지금 제가 천천히 일어난 게 아니라 확 깼어요. 확. 동생 움직였어요. 동생이 자다가 이렇게 막 움직였어요. 제가 아까부터 작은 소리로 말한 이유가 있어요. 왠 줄 알아요? 동생이랑 엄마 아빠가 자고 있고, 자고 있거든요. 제가 활발하게 큰 소리로 말하면 다 깨요. 그래갖고 작은 소리로 말해요. 응, 대충 바닷가를 찍을 수가 있으면 찍을 수가 있는데 저, 저 생각에는 바닷가 절대 못 찍을 것 같아요. 수영장 갈 때 만나요. 그러면 다시 돌아올게요. 동생이랑 엄마. 동생 쫓아가자. 동생입니다. <laughs> 네. 제가 아까 유튜브에 있어요. 지금 차지.
오케이. 이렇게 자다가 일어났어요. 이불이 지금 삼 분이에요. 그래갖고 이불 좀 치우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다 정리한 건 아니에요. 동생 방에다가 다 놨어요. 음. 그러면 제가 이제 반대편으로 걸어가서 여기입니다. 비슷하죠? 이쪽에서는 제가 자지 않았어요. 전, 저희는 어디서 잤는지 아나요? 아나요? 이렇게 쭉쭉쭉쭉쭉쭉쭉쭉 가서 여기입니다.
우리 바다 가보자.
이렇게 가서 그렇게 돼 있는 겁니다.
누나 지금 바다 가면,
자, 바다 가다가 또 오네요.
근데 지금 바다 가면 어 바다 시원할 것 같은데?
그냥 바다 문 안 열었습니다.
여섯 시에 문을 열어요.
저가 지금 다섯 시라 했잖아요. 이란 저희는 이만 수영장 갈 때 만나요. 음.
뭐 하는 짓인가?
지금 바다로 갈 건데요. 놀지는 않고 그냥 구경만 할 거예요. 그냥 갈 거예요. 엄마. <laughs> 아빠. 없잖아. 바다로 갈게. 바다로 바다로
카메라가
바다로 갈게요. 바다로 출발. 마스크 좀 쓸게.
아빠 마스크 어딨어? 바꿔줘야지. 유리 거 바꿔줬어, 여보?
가볼까?
유리만 줘야지.
하늘 이렇게 됐어요.
연어.
음,
소리도. 둘, 셋.
짠.
소리도 앉아봐.
음, 그네. 진짜 시원하다. 그네.
여기 보세요.
음, 이제 진짜로 가겠습니다.
또 해야 되는 건가? 수기 작성해도 돼? 아, 그래?
안녕.
유라 바다, 바다, 바다 소리 찍어야지.
바다, 바다 찍는 소리 들려요? 바다 소리. 근데 엄청 파도가 세더라고요. 이렇게 와, 파도가 진짜 세고.
아빠 저거 파도에 나, 날렸잖아. 파도가 날렸어. 햇살 먹고 싶어서
유라, 빨리 찍고 가자.
아빠, 진짜 파도가 엄청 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이제 가, 이제 가야지. 너 빨리 옷 다, 다 갈아입어.
아이, 아이.
우리 엄마.
우리가 내려서 가는
어, 올라와, 올라와. 여기만 너, 너만 못 가니까 끝까지 올라와. 그래, 이리 와.
이것 때문에 다 못 가는 거 아니야?
아마 바닷물 만지는 건데?
들어가서 가서.
바닷물 만지는 건데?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이만큼 올라와서 빨리 와.
올라오지 마.
너 좀 씻어야 돼. 저기서 좀 씻어야 돼. 바다만 보다 가자, 우리. 우리 바다 보다 가자.
와.
우와.
이쪽까지.
우와, 파도. 야, 일로 와서. 와.
와! 안 나네. 엄청 큰 파도 몰려오고 있어요. 저기 진짜 큰 거야! 저기 진짜 큰 거야. 근데 우리한테까지는 안 와요.
야, 일로 가자, 얘들아. 안 돼. 너 바다가 엄청 뜨거워.
네, 그러면 저는 집에
아, 문 열고 들어가, 이 양반.
양말 한국?
아니, 문 열고 들어가야지, 이 양반아.
한국입니다. 천국입니다.
천국입니다. 천국일까요?
여기 땀 엄청 많이 났어.
너무 더워요. 야, 닦아, 모래 있어.
아, 진짜 더워.
소라, 모래 좀 닦아.
요즘 카메라에 물 묻어갖고 카메라도 시원하겠다. 음료수라도 먹어야겠어. 음, 뭐해,
수건 털어. 수건, 수건 털어. 시원해, 안 시원해? 이거 물 좀 줘. 아우, 진짜. 아우, 성민. 뭐 줄까? 물 줘?
음료수.
음료수? 더운데? 요구르트 먹자, 요구르트. 아니, 이거 네 거야, 요구르트.
진짜 덥습니다.
어때?
아니, 추울까 내 거 아니야.
초록색이 네 거야.
아니야, 내가 근데 초록색 내 건데.
네가 아, 빨간 거.
요구르트 안 먹어?
음, 더워서 이거
또 먹어.
근데 어느 정도 위치 알면은 셀프
땀나.
어떻게 듣지?
할 수가 어. 언제도 그랬는데.
뜯어줄 수 있는 거야.
오!
잘 나오는 거.
또 다른 종이로. 이거 추추 잡혀서 내가 필요하는 건데.
추추가 아니라 티라 그런 줄 알았어. 다 이 티를 이렇게 하는 거야.
티, 티, 티를
아, 티를 내리는 거야. 어,
다리 엄청 밀. 건강에
물 주세요.
어?
물.
이거 안 먹어?
아니, 물, 아니, 물만.
이거 넣을 거야? 이거 잃을 거야? 살릴 거야?
나는 이 세상에서 아빠는 못생긴 척을 계속하는 이유가 뭔지 모르겠어. 아빠는, 아빠는 누나만 좋아하면서. 아빠는 지금 우리가. 그러니까 아빠, 아, 아빠가 음료수 다 먹어가지고 우리 못 먹게 하잖아.
이제 수영장 있는 집에 갈게요.
안녕.
아, 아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안녕.
아, 알겠습니다. 조금만. 아, 신발 신고. 차로. 차로. 차로 가자. 차에 지금 탔어요. 엄청 에어컨을 틀어놔서 그런지 엄청 차분, 시원하네요. 안전벨트 매고 출발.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어떡해.
들어갔는데? 안 들어가?
응?
음,
넘어질까 보다.
음.
갔다 와서.
놀 데가 없어. 이어폰 어디지?
이어폰 본 적도 없어.
같아. 그래서 거기 밑에 계곡 있어서 계곡에서 좀 놀다 갈 거야.
거기 가기 전, 거기 가기 전에 식당을 먼저 가서 밥을 먹어야 합니다.
딱 맞겠지, 시간이.
나도 좋아.
지금 몇 시인 줄 알아요?
이제 죽으려다 나 나도 하게.
지금 열 시 사십칠 분입니다. 아예 그 양양에서 인제로 가는 거라 지금 봐봐요. 그 열한 시 사십삼 분. 다음 편에서 만나요.